김건희 특검팀이 김진우 씨 인척 주거지에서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확보했다.
김건희 오빠 이거 그거하고 또 동일한 건지 따져봐야 되겠죠.
건진 법사와 관련이.
지금까지 알려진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는
그 나토 정상회담 하러 갔을 때
네.
예.
착용했다는 그 목걸이를 말합니다.
예.
모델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천만 원에서 수십억대까지.
육, 근데 육천이백만 원.
육천이백만 원 상당인데 그게 알맹이가 작은 거라서 육천이백만 원인데 추정하기로는 알맹이가 좀 커 보여서 일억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.
그때 당시 대통령실에서 지인한테 빌린 거다.
맞아요. 말을 바꿨잖아요.
그런데 김건희 씨가 오월달에 아니다. 나 빌린 거 아니다.
네.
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지. 내가 남한테 그런 거 빌리고 다녀. 이제 이런 취지로 답을 쓴 것 같은데 그게 오빠 집에서 나왔다는 거죠.
그렇죠.
재산신고도 해야 되는 거죠.
아, 해야죠.
그것도 안 했는데 이제 이게 나왔다.
근데 이렇게 말했대요. 지인에게 빌린 장신구가 아니라 해외에서 구입한 모조품이다.
아니 그러면
<laughs>
아,
짝퉁을 했다는 거예요?
짝퉁을 했다는 얘기예요.
불가능할 것 같아요.
이야,
대통령, 대통령 부인이 짝퉁을 했다고 진술서에다가 썼네요.
국격의 문제인데요.
<laughs> 아니 짝퉁을 한 것도 범죄 아닙니까?
이야, 네.
뇌물죄 걸릴까봐 가격 낮추느라고 꼼수를 좀 쓴 것 같네요.
아, 무궁화님이 정답이에요. 디엔에이 검사하면 나오지 않을까요?
어, 피부 조직들이 좀
<laughs>
음.
움직이는.
시청자 여러분 너무 똑똑합니다. 그걸 어떻게 그 디엔에이 검사까지 아이디어로.
그렇죠?
얼굴도 이름도 모조품인 거니? <laughs>